사회가 점점 험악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기사에 난 가방 속에 들어가 의붓 계모에게 맞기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했겠죠. 말 안 듣는다고 가방 속에다가 집어넣고 끝내 병원에 들어갔지만 숨을 거둔 아홉 살. 얼마나 그 가방 속에서 철없는 아홉 살짜리가 엄마와 아빠를 불렀을까. 정말 뉴스를 보면서 눈물이 나더군요. 또한 대구에서는 백화점 옥상에서 젊은 젊은 친구가 떨어져 자살을 했다. 이런 기사를 읽게 됐습니다. 제가 좀 얼굴이 안 좋습니다. 아, 몸이 조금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몸도 좀 안 좋고 컨디션이 요즘 좀 강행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눈, 누구들은 다 그냥 업으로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들 하는데 저는 그닥 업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든지 또 이게 좀 뭔가 제 스스로의 일이 만들어지면 늘상 말씀드린 대로 아, 방미티비를 아, 떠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시간이 오지 않을까 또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게 언제가 될지는 좀 시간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하는 동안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재밌고 또 정치기사든 경제기사든 사회성 있는 재미있게 기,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가는 그런 방미티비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가수 출신이며 탤런트지 않습니까? <laughs> 방송인이 뭐 다 탤런트에 들어가는 겁니다. 가수뿐이 아니고 탤런트, 영화배우 다 탤런트죠. 그래서 좀 더 재미있는 방송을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저도 그렇다는 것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 정말 이 사회가 정말 너무 비참한 그런 일들이 많아지고 있어서 가슴이 아프고요. 뉴스를 볼 때마다 아, 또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런데 한편 대한민국의 공무원들, 참 이게 공무원이 너무 많습니다.
문재인 씨는 또 이 공무원을 비정규직마저도 정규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공무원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일들이 있었네요. 이 기사난 내용입니다. 공무원들이 시간이, <laughs> 시간이 날 때 모텔, 뭐 그런 기사는 안 났지만 모텔에 혼자 가서 자지는 않았겠죠. 모텔에 드나드는 그런 경우 기사가 났고요. 군청 화단에 양귀비를 심어서, 이게 군청 화단에 양귀비를 심었다. 이 함양에 있는 공무원들 얘긴데 굉장히 할 일들이 그렇게 아, 좀 뭔가 만들어서 국가와 시민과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면 좋을 텐데 왜 자기들을 위한 <laughs> 일들을 월급을 받아서 제 세금으로 하고 있는지 참 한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어떤 직원들은 공무원들이죠. 술을 딱 먹으러 가가지고는 또 여직원 성추행, 성폭행 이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기사도 읽었습니다. 공무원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뭐 다들 술 처먹고 또 음주운전까지도 거부를 하고 뭐 실갱이를 벌이고 경찰들과 이런 일도 있었고요. 이거 다 진짜 공무원들 이거 잘하고 있는 건지 저는 몇 년 전부터 생각하고 있는 일이지만 모르죠. 잘하고 있다 생각하고 계속 눌리니까 공무원의 나라가 생겨서 망한 나라가 있죠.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공무원은 자가 격리 중인 여자와 문자를 날리면서 별 뭐 그림도 날리고 뭐 이런 <laughs> 아, 참 이런 신문 기사도 읽게 됐습니다. 정말 이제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주식을 보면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뭐 이천도 저는 지금 현재 이 코로나 사태와 세계적인 <clears throat> 경제 분위기를 봐서는 이천이 넘어서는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업들이 언제 어느 날 다 문을 닫을지도 모르고 자영업 또한 다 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왜 주식이 이렇게 폭등을 하고 부동산도 내리지 않고 오히려 어디다가 뭐를 사면 자이 뭐 사면 땡땡땡 그 자리에서 이억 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돌고 이억 벌면 세금 일억 내고 빨리 사서 빨리 팔면 반 내야 됩니다. 반탁 해가지고 만일에 안 팔면 이자도 내야 되고 등취득세도 내고 뭐 뭐가 남는다고 그런 짓을 하는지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 부동산과 주식, 어쩌면 돈이 있는 사람들이 마지막 튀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또 제 얘기를 하자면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뭐 현재는 유튜브에 좀 몰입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적성에 안 맞는 것도 되게 많습니다. 가끔 댓글창을 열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재미있게 하려고 그러면 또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뭐 이 나이에 제 돈 들여서 일을 하면서 무슨 뭐 여기서 월급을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월급이 나오는 회사도 아닙니다. 또 월급 받아봤자 제가 다시 직원을 또 더 뽑아서 <laughs> 그 애들을 돈을 주려고 이렇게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공짜에 대한 돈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뭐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벌려고 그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네가 해봐. 돈이 되나. 이런 얘기하면 바로 노란 딱지 붙어서 돈도 되지도 않지만 풀려봤자 무슨 뭐 조회수 매세 무슨 이런 식 올라가는데 그게 무슨 나한테 돈이 됩니까? 정말 어이도 없는 얘기 그따위 얘기하려면 구독수도 안 올리면서 몰래 몰래 들어와서 제 유튜브 보지 마세요. 왜 쓸데없이 내 유튜브를 보면서 쓸데없는 소리를 합니까? 다른 사람 유튜브 봐. 되게 많잖아. 김어준, 주진우. 당신이 좋아하는 유튜브 보면 되고 내 좋아하는 유튜브는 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되지. 왜 괜히 쓸데없이 들어와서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지 참 그런 사람들을 보면 한심하기도 하지만 할 일이 되게 없구나. 할 일을 좀 만들어. 어? 공무원들도 그렇고. 이런 가운데 퇴임 후 잊혀지겠다는 문 대통령이 사저로 찍은 것은 이게 무슨 기사인가요? 지난 사월 양산시 통도사 인근 부지와 주택 매입 사비로 십억 육천사백일 원대에 매입을 했다. 청와대 경호상 필요한 기존 양산 사저는 매각키로 하고 땅땅땅 퇴임 후 완전히 조용히 잊혀져가는 사람이 되겠다. 참 거짓말을 여러 번 하니까 아, 늑대와 소년 이야기가 자꾸 생각나네요. 어, 늑대가 나타났어요. 살려주세요. 사람들이 딱 하니까 <laughs> 내 말을 믿고 참 사람들 아우 정말 웃긴다 웃겨. 슬슬 또 심심하니까 늑대가 나타났어요. 살려주세요. 또 사람들이 어 살려줘요. 나타나니까 아하하, 두, 한 번 속는 줄 알았더니 두 번 속네. 아유. 세 번째 늑대가 나타났어요. 소년이 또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안 나타나다 <laughs> 나더라 이런 얘기를 어, 이솝 동화죠. 예, 그 동화 참 아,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듯이 이분은 뭔가요? 이제는 뭐 거스를 게 없죠. 뭐. 뭘 발표하든 대한민국 인구의 뽑지 않았습니까? 거의 뭐 팔십 퍼센트를 뽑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뭐 국회도 필요 없어요. 미래통합당 저 따위로 뭐 일하면서 무슨 미래통합당이 뭐하러 거기 들어갑니까? 들어갈 필요 없어요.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는 게 납니다. 언젠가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나라가 어떻게 망할지 뻔한 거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나아요. 뭐하러 들어갑니까? 쓸데없이. 필요도 없다 그러고 자기네들끼리 다 도장 찍고 뭐 이렇게 하고 끝나지 않습니까? 그런 지금 형태인데 뭐하러 뭐 국회 들어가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은 잊혀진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 노무현 전 대통령 봉하마을 있죠. 또 노무, 노무현 재단도 상당히 큰 사건이 아직도 시끄럽기도 하는데, 아, 정말 이 두 사람 참 대단합니다. 옛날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나라를 만들어 경제 대국을 만들었다면 우리가 그 다음에 잘 살았던 기억은 전두환, 노태우, 다음에 뭐 김영삼, 김대중 굉장히 어려웠죠. 정말 입만 이래 찍어 김영삼 정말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아유 정말 한심한 대통령 중에 하나였고, 그 전도 뭐 이렇게 뭐 실력들이 없으니까 하, 오른팔들이 정말 실력이 있었죠. 오른팔 왼팔 부하 직원들이 실력이 없으면 부하 직원들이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가만히 앉아서 정말 똑똑한 부하 직원들이 다 일 다 하지 않습니까? 사람 덕과 부하 덕은 사실 타고나야 됩니다. 이 두 양반은 부하 덕이 정말 잘 타고났다. 갑자기 제가 생각나네요. 많이 힘듭니다, 제가. 아, <laughs> 자, 문 대통령은 지난 일월 신년 기자회견에서 저는 대통령 이후는 생각하지 않는다. 일단 대통령을 하고 끝나고 나면 그냥 잊혀진 사람으로 돌아가고 싶다. <laughs> 현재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문 대통령과 김 여사는 사월 이십구일 A씨의 소유 칠백구십오 평, 어마어마하네요. 규모의 부지를 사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경호용 부지로 이 부지의 삼분의 일 정도의 규모의 부지를 별도 매입. 이번에 매입한 곳은 경남 양산 하북면 지상리 어마어마한 이제 내놓고 드러내놓고 누군가가 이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엄청 크게 혼나고 뭐 감옥 갔나? <laughs> 근데 이분은 뭐 자신만만합니다. 예, 뭐 나라가 이제 뭐 몇십 년은 쭉 쫙 갈 거니까.
뭐 쉬쉬해야 됩니다 원래 할 때는. 근데 이 뭐 다 그냥 오픈 솔직하게 얘기해. 어차피 내 팔십 퍼센트잖아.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큰 소리 치고, 그래도 나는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인기 있어. 육십 퍼센트 이상 오픈 전부 이렇게 아, 그렇게 알아들어라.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어쨌든 문 대통령은 퇴임 후 양산으로 내려가겠다는 입장을 이미 여러 차례 밝혔다. 양산으로 내려가도 초자연 산이 있고 강이 흐르고 바다가 있고 서울보다 낫죠. 일하기도 좋고. 지금 뭐 정권의 그 간신배들, 네, 더불어민주당의 팔십 퍼센트는 또 문재인 대통령 전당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할만하지요. 이분은 그만두더라도 자기가 키워놓고 남겨놓은 친구들이 다 팔십 퍼센트가 남아있으니까 항상 양산에 내려와서 이거 있지 않겠습니까? 아, 정말 치가 떨립니다. 그때까지도 저도 살아있겠죠. 그때까지. 예, 뭐 그때까지도 뭐 기분 나쁘면 정리해야죠. 저도. <laughs> 그런 생각을 갖고 어찌됐든 이제 아, 문 대통령 또한 당초 기존 양산 사저를 쓰겠다고 밝혔지만 대통령 경호, 경호처들이 얘기를 해서 다시 땅을 사서 만드는 건가요? 다시 검토해보라고 지시했지만 경호처는 최종적으로 경호시설이 들어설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다. 경호시설이 지금 현재 땅으로는 들어설 수 없다. 이렇게 천평이어야 천, 천평, 천오백 평, 이천 평 이래야 되는 건가요? 어, 여태까지 이랬던 분이 계셨나? 아, 처음 들어보네요, 이런 말. 이에 따라 부득이하게 이전 계획을 마련한 것이라고 청와대는 밝혔다. 무슨 말을 하든 뭐 이제 뭐 상관없죠. 잘 하십시오. 예.